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7월 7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대 KT 위즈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뷰캐넌 투수는 9승 2패, 2.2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뷰캐넌은 지난 등판에서 LG 상대로 불펜의 방어로 승리하진 못했지만 1실점으로 6이닝을 틀어막으며 퀄리티 스타트 연속 경기 기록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다승과 방어율, 탈삼진과 이닝 소화 등 선발이 필요로 하는 모든 분야에서 최상단의 이름을 올리는 투수입니다. 우타 위주의 KT 상대로도 강했는데 이번 시즌 무실점 승리를 포함해 4경기에서 3승을 기록했습니다. KT 선발 고영표 투수는 7승 3패, 3.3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고영표는 지난 경기에서도 LG 상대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13경기에서 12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태인과 더불어 국내 선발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투수인데 어떤 투수보다 뛰어난 컨트롤과 커맨드를 보유했기에 이닝을 먹어주고 있습니다. 단 삼성은 그에게 이번 시즌 유일하게 퀄리티 스타트를 허락하지 않은 팀이며 1패 9.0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올 시즌 삼성이 KT를 상대로 5승 1패를 기록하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두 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양팀 금일 선발진에 있어서도 매우 안정적인 투수들이 등판합니다. 고영표 투수는 최근 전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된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 뷰캐넌 투수 또한 퀄리티 스타트 연속 경기 기록을 늘려가고 있으며 특히 KT 상대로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KT 타선이 강백호, 배정대, 심우준으로 이어지는 상위 타선의 타격감이 올라왔지만 뷰캐넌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반면 최근 삼성은 이학주가 지난 경기에서 3안타를 때려내며 완벽하게 살아났고 오재일이 슬럼프를 털어냈기에 중심 타선의 힘이 더 좋아진 모습이며 구자욱과 박해민 등 옆구리 투수의 강한 상위 타선의 출루도 기대가 됩니다. 불펜의 모습도 양팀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리그 최강 필승조가 있는 삼성이 아무래도 아직까진 우위를 점하고 있어 KT 타선을 막아내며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삼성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롯데 자이언츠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 스트레일리 투수는 5승 6패 4.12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스트레일리는 연속으로 5실점 이상을 내주며 주춤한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 다소 흐름을 바꾼 모습입니다. 3경기에서 2승과 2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많던 볼넷 허용 개수를 줄였습니다. 좌타 상대로 장타 허용이 많아져 고생한 이번 시즌이긴 하지만 포심과 슬라이더만으로도 언제든 퀄리티 스타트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 LG 상대로는 4경기에서 3승 1.08의 천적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LG 선발 임찬규 투수는 1승 3패 7.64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임찬규는 지난 경기에서 KT 상대로 고전하며 패했지만 야수진의 도움이 있었다면 실점은 줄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평균 구속 130 후반이 나오던 속구가 143까지 나오고 있고 최고 구속은 140 후반을 노리는 최근 모습입니다. 롯데 상대로는 지난 시즌 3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1승 2패 2.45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롯데는 최근에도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자랑하고 있지만 여전히 마운드에서 부진한 경기력을 보입니다. 꾸준히 투타에서 좋은 밸런스를 보이는 LG와 간혹 좋은 타격감을 보이지만 마운드에서는 매우 부진한 롯데의 경기인데 여전히 전력에서는 LG가 앞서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일리는 평균 자책점이 6월 되면서 급상승 중입니다. 탈삼진도 줄고 점수도 많이 내주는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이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홍창기와 문보경 등 LG 타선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롯데 또한 임찬규 투수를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주력으로 오버 추천드리며 부주력으로 LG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한화이글스 대 기아타이거즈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킹엄 투수는 4승 4패 4.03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킹엄은 복귀 후 두 경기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첫 경기 2이닝 소화에 이어 두산전 4이닝으로 서서히 이닝을 늘려가고 있지만 컨트롤에 문제를 보이고 있으며 볼넷 허용이 많아지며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고 있습니다. 페스트볼 구위도 아직 100%로 올라오지 못한 모습입니다. 기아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기아 선발 임기영 투수는 2승 3패 4.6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임기영은 지난 등판에서 NC에 고전하며 5이닝 소화에 그쳤지만 실점은 3점만 내주며 최소화했습니다. 연속 경기 퀄리티 스타트 기록이 6경기에서 그치긴 했지만 기아 마운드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 자원입니다. 탄탄한 브레이킹볼 제구력이 있기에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낼 수 있으며 한화 상대로도 이번 시즌 퀄리티 스타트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기아는 최근 김태진과 김선빈, 류지혁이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고 터커와 박찬호 또한 홈런을 기록하면서 타선에서의 분위기를 살리고 있습니다. 꾸준히 한화의 마운드에 강한 타격감을 보이는 기아인데 이번 경기에서도 한화의 선발인 킹엄과 불펜진 모두가 대체적으로 부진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기아는 연속적으로 분위기를 끌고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한화는 초반에는 간혹 좋은 타격감을 보이다가 불펜진에서 경기를 망치는 때가 많은데 지난 LG전에서 크게 이기던 경기에서 필승조인 김진영과 강재민, 정우람을 모두 내보냈지만 역전패했기에 충격이 커 이번 경기에서 필승조 투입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에서는 투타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기아의 우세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기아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NC다이노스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미란다 투수는 7승 3패 2.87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미란다는 최근 3연승 중입니다. 그러나 팀 타선의 지원을 받았다면 연승은 3이 아니고 5 정도는 기대할 만했습니다. 지난 등판에서는 11탈3진 포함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는데 6경기 연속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최고의 현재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피홈런은 있지만 워낙 씩씩하게 속구 위주로 볼배합을 가져가기에 타자들을 힘으로 누를 수 있습니다. NC 상대로는 1승 4.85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NC 선발 송명기 투수는 6승 3패 5.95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송명기는 한화와 삼성, 롯데 등 우타 위주의 팀에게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전 등판에서 좌타가 많은 기아에 패했는데 옆구리 투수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모습입니다. 또 본래 수치를 줄이지 못했기에 스스로 위기에 빠지는 경우가 많은 모습입니다. 두산 상대로는 이번 시즌 한 번의 등판에서 패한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첫 경기에서 최원준이 경기 초반 무너지며 패했지만 김재환의 복귀로 좌타 라인이 힘을 받은 모습이기에 금일 경기에선 난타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두산이 다시 타선에서 정상적으로 라인업이 가동되고 있어 헤르난데스와 김인태, 정수빈 등이 충분히 송명기 투수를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NC도 알테어와 양의지, 나성범의 중심 타선이 살아난 모습이기에 금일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득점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며 두산 선발인 미란다가 송명기 투수보다 선발로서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두산은 불펜진 운영에 있어서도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에 두산의 우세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주력으로 오버 추천드리며 부주력으로 두산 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SSG 랜더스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브리검 투수는 6승 3패 3.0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브리검은 최근 4연승을 거두며 4경기 중 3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홈에서 강점이 분명한데 시즌 6승 중 4승을 홈에서 거뒀고 방어율은 1.35에 불과합니다. 불같은 속구로 삼진을 잡던 모습에서 이번 시즌에는 브레이킹볼 비중을 늘리며 땅볼 유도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SSG 상대로도 퀄리티 스타트 포함 승리가 있습니다.
SSG 선발 가빌리오 투수는 승패 없이 6.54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가빌리오는 이전 롯데전에서 KBO 첫 등판을 치렀지만 5회부터 힘이 빠지며 어느 정도 실점을 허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 자가격리의 여파로 인해 컨트롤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모습인데 타자의 몸쪽으로 구사하는 슬라이더가 존과 큰 차이를 두고 구사되는 모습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정상폼을 찾겠지만 아직 시간은 필요해 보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키움이 현재 2연승을 기록 중인데 박동원이 해결해주며 득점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정후와 서건창도 타격감이 올라온 모습을 보이고 있어 가빌리오 상대로 충분히 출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SSG는 로맥과 최정이 최근 타격감에 있어서 매우 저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김강민과 정의윤 등이 뒤를 받쳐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리검이 충분히 SSG 타선을 오랜 이닝 틀어막으며 이끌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키움은 오늘 불펜진 운영에 있어서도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반면 SSG 선발인 가빌리오는 아직까진 국내 무대에서 오랜 이닝을 이끌어내기엔 힘든 상황이며 적응을 하지 못한 모습이기에 키움 타선을 막아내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최근 타격 리듬이 좋고 선발과 불펜진 모두 안정적인 키움의 우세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키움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7월 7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